네, 오늘 영상 하나 더 찍어 보겠는데요. 이번 주제는 백팔 배입니다. 요즘에 뭐 연예인들도 백팔 배 많이 하고 일반인들도 건강이 좋다고 백팔 배 많이 하는데, 제가 실제로 백팔 배를 오랫동안 해오니까 어떤 경험이, 경험을 하게 됐나, 어떻게 느꼈나, 그걸 좀 하겠는데 좀 약간 냉소적이니까 미리 좀 그걸 좀 경고를 드립니다. 제가 백팔 배를 한 기간은 대략 한 지금 반년 정도 했어요. 반년 정도, 육 개월 정도 했고, 그럼 어느 정도 주기로 하고 있느냐? 아침에 눈 뜨면 세수도 안 하고 백팔 배부터 합니다. 그래서 백팔 배부터 일단 하고, 그리고 나서 세수하고 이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럼 백팔 배가 효과가 있, 있었느냐? 혈액순환, 그리고 혈압 떨어지고, 그리고 관절이 강화되는데 저는 도움을 받았어요. 그리고 일부 인터넷 보면은 백팔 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좋은 얘기하면서 정신적으로도 도움된다 하는데, 제가 보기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좀 과대, 과대, 과장이고, 정신적으로는 별다른 영향 안 줘요. 정신적으로 좋은 영향 받고 싶으면 본인 스스로 좀 강한 정신을 갖고 건전한 생각을 하려고 노력하는 수밖에 없고, 백팔 배만으로 정신이 건강해지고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또 어떤 분들은 스님들은 백팔 배를 통해서 굉장히 좀 건강하고 그 맑은 정신을 가지시는 것 같다, 그 얘기를 이렇게 반론 펴실 텐데, 전 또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반박을 할게요. 스님들은 어차피 정신이나 육체가 건강한 분들을 스님으로 뽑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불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모든 종교가 그래요. 전 세계 종교가. 신학대학에 아마 장애인 뽑아주는 신학대학 거의 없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정신이든 육체든 문제가 있으면 안 뽑아줘요. 아예 성직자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신과 육체 모두가 건강해야 뭐 스님이 되든 신부가 되든 목사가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스님들이 건강하고 맑은 정신 가진 건 백팔 배 덕이 아니라 원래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제가 보기에. 그러면 건강에 뭐가 좋으냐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봐라. 육체 건강엔 되게 좋아요. 제가 혈압이 높았는데 혈압이 떨어졌고, 그리고 혈액순환도 잘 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백팔 배 매일 하니까 그래서 몸이 굉장히 좀 좋고, 그리고 또 그 관절, 무릎이나 뭐 발목 이런 데가 굉장히 좀 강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백팔 배를 누구한테나 제가 이제 추천하느냐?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백팔 배 하면 안 되는 분들 계세요. 일단 그 체중 많이 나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과체중이면은 관절이나 이런 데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백팔 배 했다가는 진짜 큰일 납니다. 그리고 평소에 과체중 아니더라도 관절 약한 분들 있죠. 그런 분들도 하지 마세요. 백팔 배.
그리고 특히 허리 안 좋은 분들, 백팔 배 하다가 허리 디스크 완전히 끝장날 수 있으니까 이런 분들은 아주 평지에서 천천히 걷고 이러면서 아주 순탄한 운동을 통해서 관절이나 허리를 강화시키고 일단 그걸 하고 난 다음에 백팔 배를 해야 되는데, 백팔 배 자체가 관절이나 허리에 큰 무리가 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런 분들에겐 추천 안 합니다. 그러면 다른 운동에 비해서 백팔 배가 좋은 건 뭐냐? 제가 뭐 근력 운동도 많이 했고 운동에 관심이 많아서 매일 밤마다 산을 타기도 했는데 백팔 배의 가장 우수, 우하, 우수한 점은 이거예요. 시간 대비 효용이 최고입니다. 저 같은 경우 백팔 배 매일 하다 보니까 이제는 한 십이 분, 십삼 분이면 백팔 배가 끝나는데 십이 분, 십삼 분 만에 몸에서 땀이 나요. 근데 이런 운동이 별로 없어요. 조깅 같은 경우도 십이 분, 십삼 분 뛰어가지고 몸에 그렇게 땀 안 납니다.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근데 몸에서 겨울에도 요즘 날씨 쌀쌀하잖아요. 이런 쌀쌀한 날씨에도 십이 분, 십삼 분만 백팔 배 하고 나면 땀이 나고 굉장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 점에 있어서 저는 그 시간 대비 효용이 우수하다는 점을 백팔 배의 가장 큰 특징으로 들고 싶습니다. 그럼 또 이런 분들 계세요. 인터넷 보니까 요가 매트도 사야 되고 뭐 한다는데 아예 다 그거 개소리고 제가 보기에 필요 없어요. 수건 한 장만 좀 접어서 무릎 닿는데 깔아도 되고 아니면 이불 위에서 해도 돼요. 저 같은 경우 그냥 자고 일어나서 이불 위에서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불 개요. 그러니까 괜히 돈 들이지 마세요. 그러니까 꼭 공부 못하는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공부 못하는 사람들이 꼭 보면은 책부터 좋은 거 사고 강의부터 좋은 거 들으려고 그러는데 중요한 건 본인이 하는 거죠. 본인이 안 하면 뭐 좋은 책 있고 아무리 일타 강사, 대치동 일타 강사가 온다고 무슨 소용입니까? 그래서 백팔 배도 괜히 장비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일단 하세요. 그 다음에 오늘부터 당장 그럼 백팔 배 할 거다. 좋은 조언 좀 해달라. 이런 얘기를 누가 하신다면 저는 당신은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이, 삼 일 내에 그만둘 테니까 조언해줄 가치가 없다. 이렇게 답을 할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백팔 배 처음 하고 나면은요, 저도 이제 경험했지만 다리가 진짜 아파요. 허벅지랑 종아리 이런 데가, 특히 허벅지가. 그래서 그날은 제대로 걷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만약 할 거라면은 하루 일 다 끝내고 자기 전에 하세요. 만약 아침에 했다가는 하루에 출근 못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그 종아리 아프고 허벅지 아픈 게 한 일주일은 갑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이, 삼 일이면 때려쳐요. 이, 삼 일이면. 구십구 퍼센트는. 제가 주위에도 가만 보니까 구십구 퍼센트는 때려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백팔 배 한다는 사람들 크게 신뢰 안 하고, 그러니까 특별히 해줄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진짜 강하게 마음을 먹고 백팔 배를 계속 하실 분이 계시다면 지금은 허벅지가 아프더라도 한 보름만 지나고 나면 그게 희열로 느껴지 바뀔 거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백팔 배를 꼭 하시라고 권유드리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부분은 이제 중간에 그만둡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본 것도 아마 대부분 분들은 금방 잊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냉소적으로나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